오늘의 주제는 고혈압 전 단계에서 아스피린을 복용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그 환자들이 이제 고혈압 전 단계라고 하면서 아스피린을 이제 복용하라고 권해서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몇 년 전에 아스피린 복용으로 인한 <clears throat> 위장장애가 있으므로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것을 권하지 않는다라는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 의학계에서도 이제 의견이 분분했었죠. <clears throat> 일부에서는 동의하고 일부에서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리고 실제 의사들도 이제 거의 반반으로 의견이 나눠졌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드리는 이유에 대해서는 아마 신문이나 방송이나 이런 곳에서 접하지 못한 내용일 것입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아스피린이 만들어졌는지가 얼마나 오래됐는가입니다. 아스피린이 생산된 것이 이제 1899년도에 특허를 받았다고 그러니까 현재까지 120년 이상 사용된 그 약입니다. 양약 중에서 아마 120년 이상 된 것들은 아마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뭐 제가 양약 전문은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런데 아스피린을 복용해서 사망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극히 드뭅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100년 이상 사람들에게 복용이 되었고 안전한 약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비타민을 잘못 복용해서 사망했다는 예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뭐 지용성이 어떻고 수용성이 어떻고 그런 것도 알 필요가 거의 없고, 일반인들은 그 종합 비타민 같은 거 이렇게 드시면은 거의 문제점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꾸준히 복용하신 분들은 아, 그래도 몸이 내가 좋아졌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아스피린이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것은 100년 이상 검증되고 안정하다고 그리고 이미 증명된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한편으로 모든 약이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게 되면 위장장애가 생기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그 아스피린을 복용하면은 혈압 예방 효과가 없고 위장 장애가 또 internal bleeding 안에서 출혈이, 그 위 안에서 출혈이 생긴다라는 실험이 이루어졌을까요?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스피린은 비교적 값이 저렴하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렴한 약을 복용시키는 것보다는 비싼 약을 복용시키기 위한 실험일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저는 해봅니다. 아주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왜 위장 출혈이 생겼을까요? 먼저 이제 오랫동안 복용한 것이 이제 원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고혈압의 전 단계로 판단한 그러한 120에 140까지는 괜찮고 140 이상이면은 고혈압이다. 요렇게 정의하는 그러한 약리학적인 수치가 인위적으로 높거나 낮게 설정이 돼서 약을 더 많이 팔기 위한 수치일 수도 있다는 가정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합리적인 제가 이제 의문점을 던졌습니다. 그러면은 자, 앞으로 이제 의사 선생님들은 이제 고혈압약에 아스피린을 복용하라고 권할까요? 안 권할까요? 그분들은 권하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집니다. 왜? 이미 이렇게 실험실에서 발표가 됐는데, 의사 선생 당신이 나에게 이걸 복용하라고 권했기 때문에 내가 문제가 생겼어. 당신 책임져. 라는 고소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은 의사 선생님들은 한순간에 자기가 쌓아왔던 모든 그 업적이나 재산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아주 민사소송 뭐 이런 의료사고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민감한 문제에 그냥 involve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이것을 권하지 않는 것이 훨씬 나에게 유리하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비싼 약을 이제 처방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일반 의사들이 그러면은 뭐 이 약을 처방해서 그러면은 환자가 내가 그 환자를 고소하면은 그러면은 내가 의사로 한테 큰 돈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꿈 깨십시오. 의사들이 이런 문제를 하도 겪다 보니까 이미 어떠한 재판이나 그 결과가 있다 하더라도 자기 재산을 보호할 수단을 이미 다 강구했으니까 좋은 방법은 제가 이미 모든 운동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은 약을 복용하지 않고 할 수 있는데 왜 이런 것 때문에 의사들을 고소하고 의사들을 또 걱정스럽게 만듭니까? 중지해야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